안녕하세요. 옥상농부 박쑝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토마토 밭을 좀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쉽게 공짜 모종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렇게 화분 3개에다가 모종으로 사다가 심었는데 올해도 농사가 제법 잘 됐습니다. 그래서 보시면 포도송이처럼 이렇게 많이 열려 있죠? 아래층으로 갈수록 이제 열매가 빨갛게 익어가고요. 자, 위로 올라가면서 이제 줄줄이 화방마다 열심히 열매가 이제 달려 있습니다. 쭉쭉쭉쭉 옆에 화분을 봐도 되게 잘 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은 아직 지금 익어가고 있는 것이고, 이게 빨간색이 굉장히 선명한 빨간색이죠. 그래서 아들이 와서 한 번씩 따먹고 있습니다. 이렇게 싱싱한 상태로 유기농으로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. 오늘은 저희 집에서 이렇게 토마토를 키우면서 공짜 모종을 얻을 수 있는 좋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방법이 무엇이냐면요. 우선 토마토를 씨로 발아시켜서 이렇게 기르기는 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 사실 때는 이제 모종으로 이제 구입을 하시고요. 이거를 기르다 보면은 이제 잎도 따줘야 되고, 그리고 또 곁순도 그때그때 제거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. 이 곁순은 이제 본대와 잎 사이에 나는 거를 이제 곁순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곁순을 이렇게 따주셔야 돼요. 그리고 그 따준 곁순을 갖다가 바로 이렇게 땅에다가 꽂아놔줘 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살아납니다. 실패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4개 다 살아줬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보시면 이제 또 금방 자라요. 금방 자라서 이제 꽃을 피워주고, 옆에 보시면 이렇게 열매도 달려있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차피 없애야 할 이제 곁순 제거를 통해서 공짜 모종을 이제 구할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렸습니다. 방법이 너무 쉽고요. 또 이렇게 시간차로 기를 수가 있어서 본 토마토에서 다 따먹고 나서도 이제 이게 자라줘서 또 이제 토마토를 이제 생산해 주니까 계속적으로 토마토 공급을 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. 너무 간단한 것 같아요. 네, 곁순 한번 따보겠습니다. 여기가 본대와 잎 사이에 난 곁순이잖아요. 이거를 따볼게요. 똑 하면은 이렇게 떼집니다. 이미 좀 곁순이 좀 많이, 곁순이 좀 많이 자란 상태예요. 이렇게 보면 손으로 뚝 떼주면 이런 모양입니다. 지금 이제 곁순에서도 지금 꽃이 나온 상태고요. 이 상태인데 여기다가 흙에다가 그냥 꼭 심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꼭 눌러서 심어주세요.
예, 손으로 따기가 굉장히 쉬워요. 그냥 똑 하고 따줍니다. 땅에다가 바로 이렇게 모종판에다 할 것도 없이 땅에다가 바로 이렇게 심어주게 되면 한 며칠은 기운이 없다가 금방 뿌리를 내주면서 금방 생기를 되찾아줍니다.
먹어봐. 먹어봐요.
응, 알았어. 엄마도 먹어볼게.
먹어봤어요?
<laughs> 오늘 이렇게 이제 공짜로 모종을 얻는 방법을 말씀드렸고요. 오늘 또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